사랑하는 사람과 멀리 떨어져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출장이나 유학, 혹은 군 복무 때문에 사랑하는 가족이나 연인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없고 오직 전화나 문자, 화상통화로만 그리움을 달래야 했던 순간들 말입니다. 화면 너머로 보이는 얼굴이 아무리 반가워도 직접 손을 잡고 눈을 마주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죠. 우리는 집으로 돌아갈 날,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만날 그 순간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흐르는 것을 세어가며 말입니다. 그 얼굴을 다시 마주하는 순간 비로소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온 듯한 안도감과 평화를 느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 간절한 그리움에 대한 것입니다. 누군가를 깊이 사랑할 때 느끼는 그 애틋함, 그 사람의 얼굴을 보고 싶은 그 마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가져야 할 마음의 본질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이 채널이 계속해서 귀한 메시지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은 어두운 길을 걷는 이에게 따뜻한 등불 하나를 건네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기도는 좋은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도 귀한 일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모든 신앙적 행위들이 사랑하는 이와 전화 통화를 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분명 연결되어 있지만 그분의 얼굴을 직접 뵙고 싶은 그 갈망을 채워주지는 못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저 막연하고 비인격적인 존재로서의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마음과 영혼과 생각을 다해 사랑하는 내 삶의 사랑으로 그분을 만나야 합니다. 그분의 얼굴을 하루빨리 뵙고 싶어 견딜 수 없는 그런 뜨거운 사랑 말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돌아봅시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이 땅에 너무나 근사하고 안락한 집을 지어놓은 나머지 더 이상 예수님의 얼굴을 간절히 기다리지 않는 것은 아닐까요?
이 땅에서의 삶이 너무나 만족스럽고 즐거워서 오늘 당장 주님이 오시거나 우리가 주님께 가는 것을 오히려 슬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신앙이 단순히 좋은 도덕적 가르침을 배우고 착한 일을 몇 번 하는 종교활동으로 전락해버린 것은 아닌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열정적인 사랑의 관계를 맺기 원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신은 제 삶의 전부입니다. 당신의 얼굴을 뵙고 싶어 견딜 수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살아있는 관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지만 주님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너무나 많은 다른 것들과 사랑에 빠져버립니다. 세상의 즐거움, 물질적 풍요, 사람들의 인정 같은 것들 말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주님의 다시 오심을 잊어버리거나 심지어는 미루고 싶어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세 장에서 이 문제의 핵심을 짚어냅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부활을 소망하며 주님 만날 날을 간절히 기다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삶의 유일한 목적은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에게 죽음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마침내 사랑하는 주님의 얼굴을 직접 뵙게 되는 가장 큰 이득이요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에 빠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저는 때때로 일 때문에 집을 떠나 먼 곳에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호텔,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도 그곳은 제게 진정한 집이 아닙니다. 마음 한구석에는 늘 사랑하는 가족이 있는 집을 향한 그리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이와 같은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 땅은 우리가 잠시 머물다 가는 곳이지 영원한 우리의 집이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곳에 속하지 않았다는 낯설음, 그래서 더욱 간절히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얼마 전 저는 인도의 오리사주에서 온 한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그 지역은 몇 달 전 일부 극단주의자들에 의해 교회가 불타고 기독교인들이 목숨을 잃는 끔찍한 박해가 있었던 곳입니다. 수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집을 잃고 쫓겨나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제가 만난 그 목사님은 그 지역에 서른두 개의 교회를 개척했지만 그 모든 교회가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지난 몇 달간 십 명이 넘는 가족과 성도들을 잃었고 이제는 그 목사님의 목숨마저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제게 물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계속 예배를 드리다가 그들의 위협대로 죽임을 당해야 합니까? 아니면 숨어서 비밀리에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그의 머릿속은 수많은 고뇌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솔직히 제 마음 한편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이곳에 머무시지. 여기는 안전한데. 아무도 당신을 해치려 하지 않는데, 하지만 그는 결코 여기에 머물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부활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 땅에서 겪는 어떤 고난도 장차 우리가 받게 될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이 땅의 안위가 아니라 영원한 끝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고난을 겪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메시지를 거절하고 심지어는 당신 자신을 거부할 것입니다. 그 거절의 고통을 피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아무에게도 예수님에 대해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이웃과 진정으로 나눌 때 우리는 물질적으로 더 가난해지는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처럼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려 할 때 우리는 상처받고 이용당하는 고통을 겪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과 나눔에 스스로 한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딱 이 정도까지만 사랑할 거야. 이 이상은 내가 너무 힘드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본은 어떠했습니까? 그분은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것이 당신을 죽음으로 몰고 갈지라도 끝까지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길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안전한 상황에서만 나누려 하고 우리의 사랑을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되는 범위 안에서만 베풀려고 합니다. 그렇게 스스로 경계선을 긋는 한 우리는 고난을 피할 수는 있겠지만 결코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삶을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너무 깊이 뿌리를 내리고 이곳을 우리의 영원한 집으로 삼지 말라는 경고를 끊임없이 듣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아, 내 침대, 내 주방, 내 차.
모든 것이 나의 것으로 가득한 이 안락한 집에서 우리는 나그네로서의 사명을 잊어버리기 너무나 쉽습니다. 어느덧 이 땅의 삶이 너무나 소중해져서 예수님과 함께 있기 위해 죽는 것을 원치 않게 되어버립니다. 솔직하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당신은 정말로 예수님을 미치도록 사랑해서 그분의 얼굴을 보기 위해 서두르고 있습니까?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땅에 너무나 멋진 당신만의 집을 지어놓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의 글을 읽으면 그의 모든 생각과 삶이 오직 한순간, 즉 주님을 만날 그 마지막 순간에 집중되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그 순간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난 한 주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마주하게 될 그 순간이 어떤 느낌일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바울의 온 생애는 그 순간을 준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빌립보서 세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은 마치 고대 올림픽의 달리기 선수가 결승선을 향해 전력 질주하는 것과 같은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직 상을 받기 위해 시상대에 오르지는 않았지만 이미 승리가 확실한 선수처럼 마지막 테이프를 끊기 직전의 상태에 있습니다. 그는 아직 자신이 온전하지 않으며 이미 모든 것을 이룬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당시 교회에는 이 땅에서 율법을 지킴으로써 완전해질 수 있다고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 누구보다 율법을 철저히 지켰던 사람이지만 스스로 나는 아직 온전하지 않다고 겸손히 고백하며 그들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또한 부활은 이미 지나갔다고 주장하며 성도들을 미혹하는 이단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아니다. 부활은 아직 오지 않았다. 나는 그날을 위해 지금도 힘써 달려가고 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재림을 간절히 바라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것 아닙니까? 우리는 불완전함에 지쳤습니다. 더 이상 유혹에 넘어지고 싶지 않고 다시는 죄에 쓰러지고 싶지 않은 그 갈망. 우리는 온전해지고 싶습니다. 바울은 그 온전함을 향해, 그 부활의 순간을 향해 전력 질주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의 고백 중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이것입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경주 중인 선수가 뒤를 돌아보는 순간 속도는 줄어들고 경쟁자에게 추월당할 수 있습니다. 그 한순간의 방심으로 경주를 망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롯의 아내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멸망할 소돔성에서 도망치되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이 두고 온 세상의 것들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았고 그 즉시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아홉 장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이것은 참으로 엄중한 말씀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뒤돌아보게 만드는 매력적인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땅의 성공, 안락함, 즐거움들, 이것까지 포기해야 하나 하는 유혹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그런 것들에 한눈 팔 수 없다. 나는 오직 결승선만을 바라보며 앞으로 달려갈 뿐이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과거를 돌아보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상처, 당신의 실패, 당신의 어린 시절. 그러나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라. 과거에 얽매이면 우울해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을 미래, 즉 주님을 만날 그날에 고정할 때 우리의 오늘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제가 오래전에 사용했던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 긴 밧줄이 여러분의 존재 전체를 나타내는 시간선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밧줄은 끝없이 영원히 이어집니다. 그런데 여기 이 짧은 빨간색 부분이 보이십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보내는 칠십 년, 팔십 년의 시간입니다. 찰나에 불과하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영원이라는 시간이 펼쳐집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오직 이 짧은 빨간 부분에만 온통 마음을 쏟고 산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짧은 순간을 더 편안하게, 더 즐겁게 보낼 수 있을까에만 몰두합니다.
은퇴 후에 안락한 삶을 위해 젊음을 바쳐 일하고 저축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가르칩니다. 우리가 이 짧은 빨간 부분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저 끝없는 영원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를 결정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찰나의 순간을 오직 나 자신의 안락과 즐거움을 위해 낭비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이 사명을 위해 바칠 것이다. 나는 결승선을 통과할 그 순간을 위해 내 삶을 투자할 것이다. 그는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즐거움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오직 주님 만날 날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무엇이 보상이 되고 무엇이 후회가 되겠습니까? 당신이 탔던 멋진 차, 당신이 살았던 넓은 집, 당신이 입었던 비싼 옷, 그 모든 것이 그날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당신이 보았던 수천 편의 영화와 드라마, 인터넷 서핑으로 보낸 그 수많은 시간들을 후회하게 되지 않을까요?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우리가 너희에게 보여준 본을 따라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그의 삶이 곧 메시지였습니다. 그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살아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눈물로 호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을 향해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주님을 따른다고 고백하지만 그들의 삶의 방식, 즉 그들의 걸음걸이는 십자가의 원수와 같다는 것입니다. 왜 바울이 눈물을 흘렸을까요? 그들의 끝이 멸망, 즉 지옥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신은 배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식욕, 욕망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자신의 욕망이 곧 자신의 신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고 고난을 감수하는 것인데 그들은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들은 부끄러운 것을 자랑합니다. 세상적인 성공, 외모, 소유물을 과시하며 그것을 영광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하늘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모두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이 온통 땅의 일에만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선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진정한 신자는 이 땅의 것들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삶이 아무리 고되고 힘들어도 장차 주님을 뵈올 때 모든 것이 회복되고 변화될 것이라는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이 땅의 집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을 사모하며 우리의 사랑이신 그분의 얼굴 뵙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결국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이 땅의 삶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여 그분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 당신의 말 말고 당신의 삶, 당신의 걸음걸이는 어느 쪽에 속해 있습니까? 이 찰나와 같은 빨간 부분의 삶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이기심과 세상적인 것들에 쏟아부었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영원의 관점에서 얼마나 후회하게 될까요? 이제 우리는 세상과 경쟁하고 세상을 닮아가려는 노력을 멈추어야 합니다. 대신 우리의 눈을 들어 영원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지난 한 주 동안 영원의 관점에서 의미가 있었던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즉, 당신이 한 일 중에 그 결과가 하늘나라까지 이어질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둘째, 지난 한 주 동안 당신이 영원에 이르렀을 때 전혀 기억되지 않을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즉, 이 땅에서 끝나버리고 모두 불타 없어질 헛된 일에 사용한 시간, 돈, 에너지는 무엇이었습니까? 이 질문을 통해 여러분의 삶을 정직하게 평가해 보십시오. 혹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이제는 내의 삶을 버리고 온전히 예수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내 삶에 예수님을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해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기 원합니다. 라고 결단하는 분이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영원이라는 관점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자주 이 땅의 짧은 삶에만 몰두하며 끝없는 영원을 잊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눈을 들어 결승선을 바라보게 하시고 뒤에 있는 세상의 것들은 잊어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향해 달려가는 경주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원수가 아니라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매순간 기억하며 다시 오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는 소망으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